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프랑스 전역의 도시가 내전을 방불케 하는 사태로 난장판이 되자 잘됐다, 고소하다는 식으로 바라보는 나라가 있습니다. 폴란드입니다. 마테우시 모라비예츠키 폴란드 총리는 폴란드 거리에서 프랑스 같은 모습이 발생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서 폭동 영상 클립을 포스팅했습니다. 폭도들이 상점 창문을 부수고 거리의 자동차가 불타는 영상입니다. 프랑스가 이민자로 인해 혼란에 빠졌다고 폴란드는 여기고 있습니다. 물론 폴란드는 유럽에서 독일, 프랑스를 누르고 자기네들이 맹주가 되겠다는 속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내에서 폴란드는 헝가리와 함께 범유럽적 이민 개편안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회원국들에게 난민 신청자를 받아들이거나 그렇지 않을 경우 이주 신청 피거부자들에게 일 인당 이만 유로를 지원할 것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이 같은 정책 방향에 대해 폴란드와 헝가리가 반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러소포비아에 미친 전쟁광의 나라로 헝가리와는 정반대지만 난민에 대한 입장은 동일합니다. 또 젠더 이슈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보수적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모라비에츠는 유럽연합의 난민 정책을 수용하면 나라가 절단난다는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만 명을 받아들이면 그 다음에는 삼십만 명이 쇄도할 것이며 백만 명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는 삼천만 명이 몰려온다고 말했습니다. 이민자를 허용하면 끝없는 악순환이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라비에츠키는 폴란드를 성공적인 이주 정책의 사례라고 선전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크라이나 난민에 대해서는 상당히 호의적입니다. 지금은 폴란드도 경제 사정이 어렵고 국민들도 질색을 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난민에 대한 혜택은 크게 줄였지만 아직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관대한 편입니다. 중장기적으로 서부 우크라이나를 문화, 언어적으로 동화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테판 반데라로 인한 역사적 앙금이 있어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발틱 국가 리투아니아의 짤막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투아니아에 머물고 있는 우크라이나인들은 자동차에 비치된 오래된 구급 키트 백만 개를 모은다고 합니다. 독일제 자동차를 보면 글러브 박스나 뒷좌석 암레스트에 응급처치용 키트가 있는데 안 쓸 거면 달라는 겁니다. 리투아니아 인구가 이백칠십만이니 백만 개를 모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백만 개라고 하면 백만 송이 장미처럼 듣기에 그럴듯하긴 합니다. 며칠 뒤 리투아니아 수도 빌니우스에서는 나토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시내 곳곳에 게양할 우크라이나 국기 삼만 삼천 개를 준비 중입니다.
무슨 삼만 삼천 개씩이냐고 할 수 있는데 행사가 끝난 뒤 우크라이나에 전달돼 전사자들의 관을 장식하는 데 재활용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우크라이나는 유럽연합에 가입하기 위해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공용어로 영어를 채택하려고 합니다. 전 국민이 영어로 소통하고 정부 공문서도 영어로 바꾼다는 계획입니다. 유럽 표준에 맞춘다면서 해괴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러시아어를 말살하더니 이제는 영어로 우크라이나어를 상당 부분 대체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크리스마스도 정교회식의 일월 칠일에서 서구처럼 십이월 이십오일로 바꾼다는 계획입니다. 슬라브의 문화 뿌리조차 서서히 없애 서구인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